삼백사십사 곳에 달하는 일선 학교가 감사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문제가 제기됐습니다. 교육청은 규정에 따라 삼 년마다 학교를 종합 감사해야 하는데요. 자세한 내용을 김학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서울시교육청 감사규정 제삼 조입니다. 교육청은 업무의 적법성을 점검하기 위해 삼 년 주기로 학교와 기관을 종합감사해야 합니다. 그러나 최근 오 년 동안 삼백사십사 곳에 달하는 일선 학교가 감사를 한 번도 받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고광민 서울시 의원이 받은 서울 관내 학교 종합감사 미수감 현황을 보면 공립학교는 이백육십 곳, 사립학교의 경우 여든네 곳에 달합니다. 범위를 십 년으로 넓혀도 다섯 개 학교가 미수감 상태입니다.
일반적으로 해야 되는 종합감사를 소홀히 하고 있다. 그런 데이터로 정확하게 지금 나와 있는 결과치로 그런 부분이 좀 증명되고 있기 때문에 교육청은 이제 학교 행정을 하는 데 있어서 사실 아이들에 대한 어, 부분을 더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어, 기한에 맞도록 종합감사를 통해서.
사실상 규정이 무의미한 셈인데 감사 사각지대 문제는 시의회에서도 제기됐습니다.
근데 감사 규정 왜 어기고 계시냐고요.
저희 현재 역량이나 내용상으로 예, 예, 제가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.
어기는 규모가 너무 높-, 크잖아요, 이거.
그렇다고 저희가 무작정 저희 인원을 뭐 교육청에서 늘려달라고 할 수도 없고요. 그다음에 뭐 감사를 형식적으로 할 수도 없는 거고.
잇따른 지적에 교육청은 자율종합감사제와 인센티브 제도를 방안으로 내놨지만 규정을 지키지 않았다는 비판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. HCN 뉴스 김학준입니다.